오늘은 스파게티를 할 겁니다. 스파게티, 면, 파마산 치즈, 베이컨, 소세지 한두 개 만들 거예요. 버섯, 마늘 한 두세 개 만들 거고, 버터, 그리고 우유, 그리고 양파랑 버섯 등등 베이컨. 먼저 지금 재료 손질을 먼저 하겠습니다. 샷.
들어줄까요? 되게 어둡네요.
어둡냐?
네. 어둡네요. 이렇게? 어. 이 정도는.
버섯이 오래돼갖고 끝에가 굳었어. 이걸 잘라야지. 양파 눈 매운 게 왜 지금 맵지? 아까 자를 땐 안 맵고.
그러게 저도 매워요, 좀.
버섯 요 정도 됐고, 오늘은 소세지도 넣을 거야.
오.
물이 끓습니다. 여기다가 소금을 한 숟가락 정도.
집어넣고, 나중에 이 소금물 면수로 스파게티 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고, 스파게티 얘를 지금 뜯어서 넣는데 자주 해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얼마나 넣어야 4명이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대충 눈대중으로 넣겠습니다. 아이고 씨. 2인분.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닌가요?
너 왜 말투가 왜 그러지?
원래 이럽니다.
이럽니다?
히히.
아, 이 정도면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왜?
요 정도로 하자.
왜?
하고 얘를 한 7분 끓여야 된대요. 7분. 그러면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끓게 놔두고, 이번 스파게티의 메인 재료인 베이컨을 준비하겠습니다.
와우.
요 베이컨을 쓸 건데, 이게 여기 이제 후추가 가미되어 있는 베이컨이에요. 얘는 후추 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얘만 넣어서 구워서 아이들 줬더니 아이들이 안 먹었어요. 맵다고, 후추 때문에. 근데 어차피 스파게티에 후추를 조금 넣을 건데 얘를 넣고 후추를 안 넣겠습니다. 한 사람에 2개씩, 6개, 6개. 요 정도 크기로. 준비할 재료는 다 준비를 했습니다. 면이 다 완성이 되면은 저 불에다가 후라이팬을 넣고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4명이서 먹기에는 면이 모자란 것 같아서 좀 더 넣었는데 중간에 더 넣어서 이 뻣뻣한 거랑 조금 익은 거랑 섞여 있어요. 그래도 그냥 할 겁니다. 물을 더 추가했고, 이거 자꾸 밑에 눌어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무 조각으로 지금 섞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3, 4분 더 끓일게요. 면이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완전히 안 익어도 이따가 볶을 때 더 익기 때문에 얘를 일단 건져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면에 물기를 빼겠습니다. 바구니에서. 자, 이제 이 후라이팬에다가 베이컨을 넣고 베이컨을 먼저 볶습니다. 그러면 베이컨 기름이 나올 때 양파랑 저기 마늘을 넣고, 그 기름에 양파랑 마늘을 어느 정도 볶은 다음에 버섯이랑 소세지를 넣겠습니다.
잘 보이나? 베이컨에서 이 기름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양파랑 마늘을 먼저 넣을게요.
와, 냄새 죽인다.
조금 뭐 딸려 들어가도 뭐 상관없이 그냥. 아, 냄새 기가 막히다. 이대로만 먹어도 맛있지. 그래서 양파에 숨이 어느 정도 죽으면은 나머지 재료를 다 넣겠습니다. 아, 냄새. 어느 정도 숨이 죽었으면 이 버섯하고 아까 그 소세지 자른 거 넣고 마저 볶으면서, 여기서 중요한 게
와우.
빠다를 넣겠습니다. 빠다, 버터.
딱딱해.
혹시 맛 없을 수도 있으니까 설탕을 조금 넣겠습니다. 설탕을 조금만. 버터 향기가
맛있는 냄새.
이대로 먹어도 맛있을 만큼 냄새가 좋네. 면을 넣고 같이. 자, 면. 프라이팬이 작지, 이렇게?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와, 엄청 많다.
자, 여기다가 이제 우유를 부을 겁니다. 우유를.
너무 많이 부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많나? 우유가 너무 물이기 때문에 이 파마산 치즈를 섞어주면은 좀 걸쭉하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치즈 맛도 들어가고,
와우. 와우.
그리고 지금 간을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맛이 없을 거예요. 좀 면수를 좀 넣어야 되는데,
와, 우유.
이렇게 해도 많아도 건민 언니가 다 먹어.
<laughs>
걱정하지 마. 그리고 아빠도 다 먹고.
음흠, 음흠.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지금 물기도 많이 줄어들었고 면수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조금만 더 넣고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면수가 뭐예요?
면수? 면 끓인 물. 아까 면 끓일 때 소금 넣었잖아.
네.
그 소금 넣어서 짠 맛이 여기 들어가서 간을 맞추는 거야. 자, 이제 그릇에 담을 테니까 예, 음식은 완성됐습니다. 이야.
오, 맛있겠다.
자, 사진 촬영 수고한 권준 먼저.
와우, 베이컨 많이.
자, 젓가락 갖고 와. 우리는 고상하게 스파게티라고 포크로 안 먹지. 젓가락으로 먹지. 자, 먹어. 맛이 어때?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예. 헐.
어, 먹자. 아빠도 먹을 거야.
I'm shy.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재호 형이 <laughs> 김재호 씨, 그 쿠나 트러커 멘티분, 스위프트에서 일하시는 분, 그분이 왔답니다. 그 빈스 롬바르디에 오셨대요. 그분하고 점심 먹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침 제가 이제 집에 있는 날인데, 예, 가서 점심 맛있게 사드리고 얘기 좀 나누다 오겠습니다. 라디오에서는 캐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출발. 네, 빈스 롬바르디 트럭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넓기 때문에 전화를 해서 어디쯤인지 물어봐야 되는데 일단은 슬슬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는 굉장히 넓어요. 여기 이제 공사 중일 때는 제가 여기다 차를 댔었거든요. 아, 트럭을, CR 잉글랜드 트럭을 여기다 대고 한 4일, 5일 그렇게 쉬었습니다. 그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한 올 2월 달부터인가 단속을 하기 시작해서 여기 스위프트가 하나 있다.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다. 단속을 하기 시작해서 네, 그 다음부터는 여기 무단으로 며칠 하면은 주차하면은 네, 딱지를 끊는 유차 같은데 전화를 해볼게요.
어, 여보세요?
형!
네.
형! 저 트레일러 넘버가 뭐예요?
나, 넘버가 180,
찾았다. 내가 갈게요.
어,
<laughs> 내가 맞았네요. 여기 요 트럭입니다. <laughs> 여기 이 트럭. <laughs> 네, 인사하겠습니다. 재호 형 차에서 잠깐 얘기를 했고, 제가 좀 뭐 귤 좀 드렸습니다. 가시다가 비타민 좀 드시라고. 재호 형도 여기 뭐 대시캠 사셨는데 왜 유튜브를 왜 안 하실까? 빨리 하시지. 형 인사 좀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저희 쌈밥 먹으러 갑니다. 아, 형 뉴욕에 사셨었어요?
옛날에.
아,
아, 지금 오랜만에 왔는데,
어때요? <laughs> 바뀌었죠?
안 보이던 빌딩들이 많이 보이대. 그래서,
어,
아니, 그때도, 야, 여기 더 지을 데가 없겠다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더 만들었네, 빌딩들은.
그게 언젠데요?
아, 뭐 거의 20년 돼가지.
아, 형은 미국 온 지 오래되셨구나.
저기 보이는 저 쌍둥이 빌딩 같은 거, 나 이번에 처음 봤어.
예. 저거 포트리에 있는 건데, 저거 진지 한 몇 년 안 됐어요.
어.
한 1, 2년밖에 안 됐어요. 다 진지.
저 뭐, 아파트 아니면 콘도?
뭐 그런 것 같아요. 1층에 무슨 극장도 있고 막 그런데, 가보진 않아.
어,
네, 저쪽에 그 근처가 다 이제 한국 사람들 많이 사는 동네죠.
그치, 폴리하고.
네. 형, 그럼 이거 갖고 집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라레도 갔.
라레도 갔다가 집에 가시는 거예요?
아니, 갔다가 이제 모르지, 어떻게 할지.
아, 아직 집에 갈 시간 안 됐어요?
어, 예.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는 홈타임 신청해놨어.
그럼 그때 맞춰서 가겠구나.
예.
네. 라레도.
아니, 저기 어디야, 뉴욕 거기 upstate 갔다가 또 짧은 걸 주는 거야.
네.
그래서 reject하고 그 짧은 거 하고 요거를 같이 주는 거야.
아, 짧은 거 한번 하고 가라.
어, 하고 가라고.
아, 그래도 뭐 괜찮네.
뭐, 오케이.
네, 재호 형님하고, 아, 예, 쌈바. 또 재호 형님이 사준대요. 아유, 저 <laughs> 기분 좋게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 오셨는데 제가 사야 되는데.
아, 지난번에도 이거 먹었.
예, 예, 뭐 그렇게 그런 이유를 말씀하시고 사준다시니까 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쌈밥집입니다. <laughs> 아, 여기 재호 형 차에서 잠깐 얘기 나누고 형 빨리 이제 가셔야 돼갖고 저는 지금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반가웠습니다.
형, 예, 반가웠습니다. 뭐 얘기 내용은 <laughs> 안 찍었지만 아까 인사하고 또 가는 인사하고, 예, 뭐 그렇습니다. 네, 형, 저 들어갈게요. 네.
여기는 뉴저지에서 뉴욕 올라가는 그 경계를 지나서 바로 뉴욕에 이제 진입했습니다. 어제부터 여기 이제 트럭 inspection 지금 여기 나오는데 그게 열었어요. 그래서 inspection 하러 들어가야 됩니다. 거의 랜덤으로, 아니면 그 사람들이 뭐 pick하는 기준이 있는지 몰라도 랜덤으로 트럭을 찝어서 inspection을 하는데 저는 한 번도 걸린 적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트럭이 그냥 지나가면 티켓 먹습니다. 그래서 꼭 들어가야 돼요. 저 앞에 차 저거 티켓 먹을 것 같은데? 저 트럭이 지금 그냥 지나가는 차도 많은데 들어가는 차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오라고 했으니까 들어가는 건데 아침에는 뭐 안 잡는 모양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차도 많아요. 경찰차는 있는데 아직 뭐 준비 중인 모양입니다. 설마? 아, 걸렸다. 아, 젠장.